자, 아리아 부스에 왔어요. 아리아 부스에 왔는데 이번에 전시기관 중에 가장 그 이슈를 받고 있는, 핫 이슈가 되고 있는 모델이 칠오공 에스 모델이에요. 예전에는 칠이공 모델이었었거든요. 그래서 칠 미터 이십이 나왔었는데 삼십을, 삼백을 조금 더 길이를 길렸어요. 그래서 내부 공간을 좀 더 여유롭게 사용할 수 있게끔 해서 칠오공 에스 모델로 모델명이 변경이 됐습니다. 아, 외관부터 설명을 한번 해드릴게요. 아, 기본적으로 뒤쪽에는 이 수납함이 있어요. 수납 공간. 어, 원래 뭐 아리아야 이 수납 공간 잘 만들기로는 유명하지요. 그래서 안쪽에도 이렇게 훈, 훈연 처리한 패널로 마감했고요. 미니 세탁기까지 같이, 어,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. 외부 주방이 마련되어 있죠. 사실 우리나라의 그 외부 주방을 유행시킨 게 아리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애니, 그 뭐죠? 벨라 육삼공 알 모델로 이제 시작을 했는데, 기본적으로 외부 주방도 요 칠오공 에스 모델에도 좀 더 넓고 큰 공간에 마련을 했습니다. 그래서 티비, 그 다음에 사운드바, 이쪽 싱크, 도마, 그리고 위쪽은 식기 넣을 수 있는 이런 보관함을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. 사실 이런 부분들은 월등하죠. 발판 구조에서도 보시면 알루미늄 플레이트로 되어 있고요. 곡선 라운드 처리해서 일체형으로 마감을 했습니다. 그리고 위쪽으로 대서 그 손상에, 어, 손상을 방지할 수 있도록 구성을 했고요. 보시는 것처럼 위쪽에는 사 미터 어닝 도메티커 달았고요. 창 같이 전부, 어, 제공이 되고 있습니다. 안쪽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. 안쪽으로 들어가면 아, 이 스텝부터 좀 다르, 다르죠. 보통 국내에서 판매되고 있는 거는 다 직각으로 되어 있는데 역시 아리아의 어떤 그런 디자인의 감성이 이런 데서 좀 묻어나는 것 같아요. 훈연 처리목으로 또 계단 스테퍼도 잘 되어 있어서 이 단으로 올라가고 있습니다. 한 번에 올라가기는 좀 높죠, 그죠, 장의사님? 두 칸으로 마련을 했어요. 안녕하세요, 장의사님.
네.
네, 네, 안에 계셨어요.
안녕하십니까. 네. 네.
아무리 찾아도 안 보이시던데 손님들이 많아서.
네. 네.
<laughs> 예, 이게 삼백이 늘어난 모델이에요.
열심히 하고 있습니다. 예, 예.
예, 칠이공에서 칠오공으로 변한 거죠.
늘어났습니다. 네.
들어오니까 체감이 확실히 되네요.
네. 예전에 좀 이제 그때도 저희가 이제 한번 이제 샘플을 만들어 놓고 그때 이제 오셨던 분들이 얘기해 주셨던 내용들을 듣고 좀 이쪽 부분 좀 답답하다는 내용과 거실이 좀 작다라는 내용들이 있어서 그 두 가지는 완전히 좀 해소를 했다고 생각하고 있고요.
음, 맞아요. 음, 오케이.
그 다음에 벙커 부분도, 벙커 부분도 좀 저희가 아직 이 차는 아직 한 백 퍼센트는 아닌데 좀 마무리가 좀 남았거든요.
네.
근데 이제 벙커 부분도 이제 없는 분도 선호하신 분도 계셨고 사람을 또 자야 된다는 분도 계셨기 때문에 그냥 아예 저희도 지금 이제 드랍 베드를 넣어서, 예, 그런 공간을 좀 해소를 했습니다.
아, 네. 에스캠퍼 칠이공 에스 모델하고 약간 이제 비교가 되는 모델이네요.
네.
진짜 완벽하게 경쟁 모델이 되겠네요.
저는 아직 그 모델을 직접 본 적은 없어서요.
아, 그래요?
예.
거기도 이제 드랍이 들어가 있으니까, 네, 같은 구성을 또 채택을 하셨어요.
네네네. 네.
네.
네, 요거는 이제 좀 장점이 이제 또 누르면 좀 신속하게 내려오더라고요. 이렇게 좀 신속하게.
아, 굉장히 빨라요.
그래서 이렇게 쭉 내리면 여기까지 내려오고요.
음,
이제 여기도 이제 그 침대로 변환을 해서 주무실 수 있는 침실 공간으로 만들 거고, 이제 여기도 침대가 되기 때문에 여기 이제 두 명, 두 명 주무실 수도 있고요.
네.
아니면 이게 높이를 좀 맞춰서 벙크 공간의 라인을 맞춘다 그러면 여기 좀 더 넓게 또 주무실 수도 있고요.
그렇죠. 발을 저쪽으로 밀어서 넣게 되면 세 명까지도 주무실 수는 있겠네요.
네, 네, 네,
잘 하시면. 네. 근데 편하게 주무시면 두 사람 주무시는 게 낫겠네.
네. 그래서 최대한 한 여섯 명까지는 좀 이제, 예, 그래서 이 차로 가고 누구 한 분이 이제 차로 초대가 오시더라도, 예, 좀 주무실 수 있도록 만들었고요.
취침 가능하게. 네, 그쵸. 그 밑에 이제 이 별도 거실 공간 또 굉장히 넓어졌어요.
네. 네, 확실히 좀 넓게 빼놨습니다.
진짜. 네, 넓게 나왔어요. 그리고 뭐 이 감성이야 워낙 잘 만드셨으니까.
네, 소파나 이런 컬러는 좀 다시 한번 바꿀 예정이고요.
아, 그래요?
예, 근데 냉장고는 팔이공은 이제 그 거의 이백 리터급인데 얘는 이제 백오십 리터급으로 좀 줄여놨고요.
그 이유가 내부 공간 때문에 그렇죠?
팔이공에 있는 제품들을 다 넣다 보니까 그럼 또 얘도 다시 또 너무 커져서, 예, 어느 지점에서는 좀 타협을 봐야 될 것 같아서, 예, 이런 건 좀 타협을 받고요.
그러니까 또 달라지. 예. 맞아요. 네네.
대신에 또 화장실, 샤워실 부분은 크게 만들어 놨습니다. 예, 그래서 여기도 이제 좀 넓기 때문에 여기에 이제 아이 한 명씩 이렇게 올려놓고 씻-, 씻더라도 충분히 쉴 수 있게끔
음. 아이를 올려요?
여기, 여기 이제 앉혀서, 예, 예, 예.
아, 이쪽, 이쪽 공간 말씀, 저는 변기, 좌변기 <laughs> 올린다는 줄 알고.
이쪽에, 이쪽에 안 보이시죠 그런데, 예, 여기 이렇게 해가지고 씻으셔도 되고요.
<laughs> 음.
예, 충분히 여기 뭐 아이라든가 아니면 혼자 씻더라도 좀 넓게 쓸 수 있게끔 공간은, 예, 최-, 최대한 크게 빼놨습니다.
아, 공간은 충분하죠. 네. 알겠습니다. 주방 공간이 저는 개인적으로는 제일 마음에 들어요.
네.
일반 가정의 주방의 사이즈가 나오기 때문에 사용이 되게 편하죠.
네. 그렇죠. 그래서 이런 이제 볼 넓은 타입도 굉장히 선호하시고요. 이런 또 수전에 대한 하드웨어도 팔이공에 있던 걸, 예, 그대로 넣어서, 예, 그래서 저쪽에 팔이공 그레이드를 똑같이 넣었습니다.
아, 예, 바뀌었네. 네. 네. 아, 좋아요.
예, 인덕션인데, 예, 이거는 이제 그 고객님이 원하시면 이렇게도 설치도 가능하시고요. 필요 없으신 분들은 그냥 이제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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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상판으로만 쓰셔도 되고, 이거는 이제 요청에 따라 충분히 가능한 부분이고요.
싱크 상판으로만. 네. 네. 그 위쪽 수납한 공간들 다 잘 돼 있어요.
네, 네,
뭐, 진짜 잘 만들어. 이쪽 이런 것들은. 양념장 돼 있고, 밑에 전자레인지 밑에 있습니다.
네, 네.
전자레인지 위에 놓지 왜 밑에 놨어요? 불편하게.
아, 이제 위에다가 놓으려고 했는데 사이즈가 좀 안 나오더라고요.
예. 아, 크기가.
예, 그래서 여기도 또 이제 이렇게 충분히 이렇게 해서 이제 오븐이, 여기 이제 그 전자레인지 기능이 아니라 얘도 보면 뭐 튀김 기능, 뭐 오븐 기능, 뭐 여러 가지 또 기능이 있는 걸로 좀 업그레이드된 전자레인지를 좀 설치, 설치해 놨고요.
아. <laughs> 네.
네.
수납함.
여기도 이제 여기 밑에도 다 통으로 다 넓게 쓸 수 있어서, 예.
네, 네.
여기 이제 큰 뭐 이제 냄비라든가 뭐 후라이팬, 큰 짐들은 또 여기다 주방에는 여기다 넣어도 또 해줄 수가 될 것 같고요.
그렇죠. 네. 여기도 엄청 커요.
여기를 이제 제가 이제 옷장으로 생각을 한, 한, 한 공간이거든요.
그런, 아, 옷장은 이쪽으로.
예, 예.
네.
옷걸이가 들어가면서 옷장이 될 예정입니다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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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침실 한번 보여주시죠.
어, 침, 네. 네, 침실도 이렇게 올라가서 바로 주무실게 할 수 있게 되어 있고요. 그 다음에 요번에 개선된 거는 이제 커튼을 여기 안까지 좀 이제 레일을 좀 넣어놔서, 예, 쭉 해가지고 해서 요 사이로 넣, 넣어서 완벽하게 프라이버시를, 예, 좀 보장할 수 있는 거를 좀 이번에 했, 기획을 했고요.
그렇죠. 그거 필요하죠. 네. 아, 맞습니다. 네.
그 다음에 상부장 뒤에도 이제 아예 커튼 이번에 레일을 아예 다 이제 장착을 해놨어요.
네.
그래서 지금 커튼은 안 달았지만 여기 커튼을 다 이 창 뒤로 또 코디를 해놓으시면 또 굉장히 또 아늑한 공간이 될 것 같습니다.
음, 네. 그렇죠. 이 천정 간접 조명은 진짜 예쁜 것 같아요.
네. 네.
네, 이 여성분들 되게 좋아하시는 요소.
네네네네.
그렇죠. 근데 이사님, 제가 오늘도 좀 봤는데, 그 우리 수납 공간 지금 저것도 엄청 충분하잖아요, 솔직히.
네. 네, 네네.
조금만 낮춰서 이 침상 높이를 좀 조금만 낮추면 어떨까요?
네. 네, 그거는, 네, 요거는 이제 이 높낮이 조절하는 거는, 네, 이거 처음에 이제 요거는 고객님만, 고객님이 이거는 이제 오더로 이렇게 조절할 수가 있습니다.
그럼 진짜 아늑할 것 같은데. 네. 네.
일단 청수는 이백오십 리터로 지금 설정을 해놨고요. 오수도 한 백이십 리터.
백이십 미터.
예, 전기는 지금 기본 인산철 오백이십오 암페어.
네. 네.
네, 주행 충전이나 이런 거는 뭐 칠십 암페어급 이상 되기 때문에, 네, 인버터는 사 킬로와트.
인버터는 사 킬로그램짜리?
예.
아. 자, 그러면 이사님, 중요한 게 가격이잖아요.
네. 네네.
네. 가격은 얼마?
이제 원래는 이제 일억 삼천오백에 이제 하고 있는데, 좀 더 저희가 이제 처음 이제 이렇게 또 단장했기 때문에, 어, 일억 이천구백만 원에 지금 전시회 기간에 오시면, 네, 만나볼 수 있어요.
네. 네. 구매할 수 있어요?
예, 예, 할 수 있습니다.
개소세하고 부가세는요?
별도로, 예.
별도로? 아, 그거 하면은 조금 가격은 올라갈 수밖에 없겠네요.
네네네, 올라갑니다.
하여튼 월요일까지 하니까 여러분 오셔서 한번 보, 보시면은, 그래도 최근 트렌드들을 그 반영한 모델들이 많이 나왔잖아요, 이번 전시 때.
네. 네. 네.
그러니까 그런 거 한번 반영을 하, 되는 모델들을 보시면서 어떻게 변하는지도 보시면 재밌는 요소가 될 것 같아요.
네, 지금 뭐 저희뿐만 아니라 지금 국내 제조업체들이 좀 많이 준비했더라고요. 제가 어저께 좀 세팅하고 돌아봤는데, 보시면서, 어, 본인의 스타일에 맞는 차가 어떤 차인지도 직접 눈으로 보시고 앉아도 보시고 견적도 받아보시면, 네, 되게 좋은 계기가 될 것 같습니다.
네. 네. 그렇죠. 맞습니다. 네.